자, 실시간 시작할 테니 많이 들어오십시오. 후원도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보드게임부터 시작할 거예요. 보드게임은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수만큼 외길을 이어 이동하며 정상에 있는 보물을 차지하기 위해 경쟁하는 게임입니다. 턴이 미니게임으로 대결을 해서 1, 3위 플레이어에게는 순위에 따라 금운동의 주사위, 보너스 주사위를 드립니다. 정상에 있는 게이트를 부수고 가장 먼저 보물이 있는 지점을 부착한 플레이어가 우승을 하게 됩니다.
이 미니게임 위 리모컨을 세로로 쥐고 플레이합니다.
누구지? 채팅 부탁드립니다. 현재 시청자가 한 명 있다가 나갔어요. 갑자기
시작!
나갔어요. 저 좀 잘하는 것 같죠? 역시 잘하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계획대로 되고 있습니다. 아, 겹쳤네요. 오, 좋습니다. 이거 시작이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제가 지금 뭘 한 거죠? 좋습니다. 계획대로 되고 있는 끝!
종료!
첫 번째 순서 정하기 게임이 끝났습니다. 순위는 제가 1등으로 끝났네요. 2, 4, 3, 1 순. 9칸.
자, 이렇게 위파티 보드게임이 막을 올립니다. 자, 채팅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시청자가 부족하네요. 자, 많이 들어오십시오. 아동용 안 해놨으니까 많이 들어오세요. 순위가 바뀌었군요.
이 미니게임 시작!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종료!
순위가 공동인 사람이 있나봐요. 딩동댕! 자, 많이 들어오십시오. 지금 시청자가 없습니다. 큰일입니다.
아무도 없어요 지금. 많이 들어와 주십시오. 부탁입니다 제발.
이 미니게임은 위 리버컨
아, 이제 UFO 카메라맨 게임을 하는군요. 이게 근접해 있어야 이긴다는 겁니다.
시작!
이번에 신중하게 보겠습니다.
종료!
최후의 승자. 응? 또 공동인 사람이 있다고요? Game over. 아, 이대로 제가 승리 잡나요? 해프닝이 발생했습니다. 저 아무래도 여기가 끝인 건 아니겠죠? 아이고, 아파서 눈이 빙빙 돌기 시작하네요. 바이바이, 잘 가셔. <laughs> 자, 이놈 빠졌죠? 앙. 기분 좋죠? Oh yeah. 일단 끝날 때까지 실시간 진행할 거고요. 끝날 룰렛까지 하고서 실시간 끄겠습니다.
이 미니게임은
빨리 채팅 들어와 주세요. 아, 채팅 부탁드립니다.
시작!
보통 실력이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님들의 예상은 어떻습니까? 11개인지 한번 11개라고 생각하시겠죠? 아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5개였네요. 아, 실시간 좀 들어와 주십시오. 부탁입니다. <laughs> 제발요.
이 미니게임은 시작!
허야! 자, 5kill 성공했습니다. 자, 저도 1등 계속하겠죠, 이거? 설마 저 프테라노돈 나오나요? 티라노사우루스 나오나요? 어? 아니, 이게 꿈인가요? 오, 저 센스있게 플레이하는군요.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팬 여러분. 한 놈은 아직까지 마그마 누트에 갇혀있나봐요. 아니, 어떻게 된 겁니까? 아니, 어떻게 따라붙었죠? 점점 빠른 속도로 따라붙나 보군요.
이 미니게임
이젠 나무 타워들이 진행되는군요. 어이쿠! 아이고, 아파라. 아야! 날 좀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될까요?
오, 더블! 이야, 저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오, 같은 수의 눈이 나왔군요. 보너스로 한 번 더 주사위를 던질 수 있습니다. 11칸이군요. 3, 4, 5, 6 중 하나가 나오면 제발 운 좀 기회 주십시오. 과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거! 아, 살려줘요! 아, 누가 나 좀 꺼내주세요! 아, 좀요! 아, 저 갇혀갖고 못 빠져나오는 거 아닙니까? 아, 여기가 끝인가 봐요. 계획대로 되는 게 오늘따라 없군요. 과연? 딩동댕! 아, 이놈은 정답을 너무 심하게 맞추는 것 같은데요.
이 미니게임 3, 2, 1, 시작!
어우, 빨리 따라잡아야 하는데. 가만. 끝났습니다. 저 빨리 좀 누가 내보내줬으면 하네요. 아, 빨리 나가고 싶어요. 일이 나오면 안 돼. 그래서 내가 우리 지옥 간다고. 아, 저 좀 살려줘요. 아, 이거 죽게 생겼어요, 저. 이제 빨리 막아라. 빨리랑 나가. 안 나가면 제 승리가 날아가는 거겠죠.
이 미니게임은
오늘 룰렛은 다음에 실시간 할 때 찍겠습니다.
아, 이거 뭔가 불안한데요. 우와! 아, 이거 균형 혼란이 생기고 있어요, 이거. 자, 간니니님님 꼭 들어오십시오. 우와! 우와! 아, 균형 잃을 뻔했어요. 자, 가은이 생기부님도 자유롭게 들어오십시오. 안 들어오셔도 되고요. 솜니블님도 자유롭게 들어오십시오. 아, 자, 모든 유튜브 시청 가능합니다. 아, 드디어 탈출이군요. 예. 얘는 또 무슨 짓을 벌이는 걸까요? 떨어져. 바이바이. 너 이번에 몇 번째야, 임마? 너 이번에 몇 번째로 떨어지는 거지? 아이콘에 알고서만 하냐? 해프닝. 어? 나랑 바꾼다고? Come on! 좋아요. 1등 순위가 변동되었습니다. 일단 순위가 바뀌었어요. 일단 스톱워치 게임이네요. 제한 시간은 8초입니다. 우리는 아직 멈추면 안 됩니다. 스톱! 좋습니다. 과연 결과는? 아, 제가 좀 잘하나 봐요. <laughs> 좋아요. 제 차례입니다. 7칸 2등이군요. 틀렸어! Nope. 아, 틀렸네. 달려! 누군가 끝내주겠죠. 아, 깜짝이야! 아, 진짜 사람 놀라키네요, 이거. 무너지는 소리를 봐도 이거 자꾸 놀라게 생겼네요.
이번엔 제대로 우승해보겠습니다. 저 실시간 끝나고 나면 우승 축하 댓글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우승 못할지도 모르니 주의해주세요. 어디로 갈까요? 빨간색으로 갈까요? 아니면 파란색으로 갈까요? 제가 보기엔 아마 빨간색이 낫지 않습니까? 저 파란 편에 있는 사람들이 아마 죽을 것 같기는 하니까요. 아니었어요? 이놈들이 감히 사기를 쳐요? 저 죽게 생겼네요. 한번 그쪽에서 봅시다. 저 죽었어요. 유유. 힝, 저 죽었네요. 아, 실수가 많네요, 오늘따라. 제가 꼴찌라니. 저 설마 승리 날리는 거 아닌가요? 아니, 승부가 어떻게 이렇게 뒤집힐 수가 있죠? 더블이 나왔네, 이 플레이어는. 33 더블. 11이 나왔네요. 순위에 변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얘 저거 잡히면 뒤로 가는데? 어떡하나요? 전 그냥 내보내두는 게 좋겠죠, 아마. Oh my God! 폭발 위력이 너무 강하군요. 예. Yeah. 덜덜. 제 차례군요. 자, 두 칸입니다. 6칸 앞으로 갈 수 있어요.
좋습니다. 뒷발 붙었어요. 좋았어요. 좋았어.
이 미니게임은
이거 몇 번을 골라야 하는지 실시간 채팅으로 남겨주시겠어요? 이거 행운의 폭주 뽑기인데 저 못할지도 몰라요. 전 이미 골랐어요. 2번 구역을 골랐네요. 오, 깜짝이야! 아, 저 자꾸 사람 놀라는데 어떡하면 좋죠? 아, 이거 잘못 고를 뻔했네. 오우, 야. 제발, 제발. 아, 잘못 골랐어요, 이거! 아, 3번을 골라야 했나봐요!
종료!
3번을 골라야 될 것을 결국 2번으로 잘못 고르고 말았네요. 가은이 생기면요. <laughs> 저 설마 승리가 따라가나요? 7이네요. 4, 5, 6 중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이놈은. 넋 틀렸네요. 돼요! 헛! 준비 던집니다. 8칸 이동이군. 안돼! 나 이러다가 승리가 날아가는 건 아니군. 아직 희망이 있어. 아, 괜찮아요. 저에겐 아직 희망을 버릴 수는 없는 존재가 가득하거든요. 점프리아가 꼭 깨줄 거예요. 걱정 말아요. 과연? 오, 잘하는데. 아니, 제가 어떻게 단독선 들어갈 수가 있지? 이거 뭔가 이상해요. 승리를 얘가 잡을지도 모른다고요. 이건 질 수 없습니다. 우승은 하고 꺼야겠죠? 크크. 이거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 거예요.
이 미니게임은
님이 모든 유튜버들이 응원을 해준다면.
시작!
배터리가 얼마 없네요. 이걸로 하고 2부에서 뵐게요. 이건 1부예요. 죄송합니다. 과연 어? 틀렸어요? 아, 이거 잘못 고른 건가요? 두 번째, 세 번째 있어요, 저는. 어디로 간 거지? 이거 끝나면 끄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제 세 번째 있어요. 다시 세 번째인데. 어디 있는 거예요? 저 안 보이잖아요. 이쪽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이쯤에서 꺼야겠네요.
종료.
자, 이쯤에서 실시간 끌 테니 다음에 또 많이 들어와 주세요. 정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